이번 시간에는 ChatGPT를 활용해서 엑셀에서 무엇을 할 수 있는지 정리를 해보고 또 프롬프트를 작성하는 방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실습을 통해서 내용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로는 ChatGPT를 활용한 문제 해결이 되겠습니다. 아마 엑셀 작업을 하시다 보면 많은 오류들이 발생할 것 같은데요. 이 오류에 대한 설명을 ChatGPT에게 넣어보면 이 오류를 해결하는 방법을 알려주게 됩니다. 그 방법대로 해결을 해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엑셀을 사용할 때 가장 어려운 점은 바로 함수를 이용해서 수식을 작성하는 것인데요. ChatGPT에게 함수 작성법에 대해서 상세히 질문을 해서 도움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가장 강력한 기능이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ChatGPT를 통해서 업무를 자동화하실 수가 있습니다. 엑셀에는 이 매크로 기능이 있는데요. 매크로에 대한 코드들을 자동으로 작성해 주는 그런 기능들 가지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ChatGPT를 통한 데이터 분석이 되겠는데요. 저는 데이터 분석에 대해서 강의를 하고 있다 보니까 이 점이 가장 흥미롭게 느껴지는데요. 데이터에서 원하는 데이터를 추출하거나 정렬이나 필터링을 할 수 있고 또 집계를 내고 통계 분석을 하는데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네 번째는 역시 데이터 분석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되겠는데요. 데이터를 시각화하는 부분입니다. 역시 엑셀의 그 VBA 코드를 작성해 줌으로써 자동으로 차트를 작성할 수 있는 기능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앞에 설명드렸던 기능들을 어떻게 활용하는지 사례들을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제가 직접 GPT에게 문의를 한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첫 번째는 함수 작성에 대해서 묻고 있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아직까지는 ChatGPT가 엑셀 화면을 직접 보면서 해결을 해줄 수는 없기 때문에 제가 셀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셀에 어떤 값들이 입력되어 있는지 설명을 하고 해결하고 싶은 문제들을 적어봤는데요. 뒤에 보시면 엑셀 수식을 어떻게 작성할지 문의를 했습니다.
자, 그럼 아래쪽에 보시면 수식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고 수식을 직접적으로 작성해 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따 실습을 통해서 이 같은 내용들을 한번 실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제가 통계청에서 찾은 자료가 되겠는데요. 연도별 소비자 물가 등락률에 대한 자료입니다. 이 자료를 그대로 복사해서 아래쪽에 붙여 넣었고요. 이것의 추세를 분석해 달라라는 요청을 했습니다. 자, 어떻게 답을 했을까요? 데이터를 직접 입력할 수 있도록 복사해서 붙여 넣을 수 있도록 위에 코드를 제공하고 있고요. 아래쪽에 보시면 각각의 지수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각 지수의 추세를 파악해 봤는데요. 총 지수는 점차 상승하는 추세를 보이고 있다고 나와 있고요. 생활 물가 지수는 전반적으로 증감이 있습니다. 증가했다 감소하고 있지만 약간의 상승 추세를 보인다고 설명하고 있고요. 나머지 지수들에 대해서도 어떤 추세인지를 설명해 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데이터를 분석하기 위해서 앞서 입력했던 그 데이터의 총 지수의 내림차순으로 정렬을 하고 정렬을 해달라고 했고요. 그 다음 신선식품 지수가 5 이상인 것만 필터링하는 것을 VBA 코드로 작성해달라는 요청을 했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 VBA 코드를 작성해준 결과를 볼 수가 있는데요. 이것을 카피 코드 위에 나와 있는데 이것을 이용해서 복사해서 그대로 붙여넣고 실행을 하면 됩니다. 그런데 뒤에도 또 설명을 드리겠지만 이 부분이 한 번에 완벽하게 이루어지지는 않습니다. 이 코드도 아마 조금의 오류가 있었던 것 같은데요. 이런 경우에는 반복해서 요청함으로써 조금씩 코드를 완성해 나가는 것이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시각화를 위한 작업이 되겠는데요. 주어진 자료, 동일한 자료로 작성했는데요. 이것을 꺾은 선 그래프로 작성하는 VBA 코드를 작성해 달라고 요청을 했고요. 역시 시각화를 하는 코드를 얻어냈습니다. 그대로 넣어서 꺾은 선 그래프를 완성할 수 있는데요. 이 부분도 실습을 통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엑셀에서 프롬프트 작성을 잘 해야 좋은 결과를 얻을 수가 있는데요. 프롬프트를 작성하는 몇 가지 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보셨던 것처럼 수식을 요청하는 경우에는 좀 정확한 범위를 넣어 주셔야 된다고 설명을 드렸는데요. 셀이나 범위를 포함해서 명확하고 구체적으로 셀의 주소를 설명해 주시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인데요.
너무 설명이 길어질 경우에는 앞서 제가 보여드린 것처럼 데이터를 복사해서 직접 붙여넣고 질문을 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아래쪽에 예시를 보시면 그냥 막연히 총 수익을 계산하는 수식을 작성해 달라라는 것 대신에 B의 2번 셀부터 B의 10번 셀까지의 합계를 구하는 수식을 작성해 달라고 요청을 하시는 것이 좋은 방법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원하는 답변이 바로 제공되지 않는 경우들도 많습니다. 그리고 제가 사용해 보니까 같은 질문을 하더라도 그때그때 다른 답변을 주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한 번에 원하는 답변을 제공하지 않는 경우에는 프롬프트를 조금 수정해서 다시 반복 요청하시는 것이 좋은 방법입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실행하는 과정에서 오류가 발생했을 경우에는 오류를 설명해 주시면 다시 그것에 대한 대응 방안을 설명으로 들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것은 결과물을 정확하게 요청하는 것이 좋은 것 같은데요. 앞서 제가 보여드렸던 프롬프트와 같이 수식을 작성해 달라 또는 표나 차트를 작성해 달라 또는 매크로 VBA 코드를 작성해 달라라고 정확하게 요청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아래쪽에 예와 같이 총 수익 차트를 작성해 달라는 요청 대신에 월별 수익을 나타내는 막대 차트 또는 꺾은 선 차트를 작성해 달라, 차트의 이름을 명확하게 요청하는 것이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매크로 작성 요령인데요. 즉, 이 ChatGPT가 가장 잘하는 것이 바로 이 코드를 작성하는 일입니다. 그래서 아주 쉽게 코드를 작성해 주지만 그 단계 단계를 설명하기가 쉽지 않겠죠. 이런 경우에는 번호를 매겨서 어떤 순서대로 작업해 달라는 요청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엑셀 버전에 따라서 기능이 좀 달라지는 그런 특징들도 있을 수가 있는데요. 그럴 때는 정확한 버전을 언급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에 나와 있는 것이 가장 중요한 내용이 되겠는데요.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ChatGPT가 설명해주는 결과가 절대 항상 정확하다고 믿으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저도 여러 번 오류를 거쳐서 원하는 결과를 만들게 되었는데요. 항상 AI의 출력이 정확하지는 않다. 이것을 반드시 내가 검토할 필요가 있다는 것을 잊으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몇 가지 유용한 프롬프트들을 제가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챗GPT와 함께 엑셀 작업을 해나가실 때 이런 질문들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우선 엑셀에 유용한 단축키들이 많습니다. 이거 하나하나 암기하고 계시기가 어렵겠죠. 이때 엑셀에 유용한 단축키를 정리해 달라고 하면 굉장히 깔끔하게 정리를 해주는 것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초보자가 공부해야 될 함수나 중급자가 사용해야 될 고급 기능 물어보셔도 되겠고요. 마지막에 있는 것처럼 분기별 판매 실적 보고서를 어떻게 작성해야 될지 설명하고 샘플을 만들어 달라고 하면 샘플을 복사해서 붙일 수 있도록 작성해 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함수에 대한 것도 이 VLOOKUP 함수 특히 어려워하시는 함수인데요. 함수명을 구체적으로 적고 이런 함수들을 수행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물어보실 수 있겠고요. 아래쪽에 있는 것처럼 중복값을 찾아서 제거하는 방법 질문해 보실 수 있고, 또 간트 차트를 만들도록 도와달라고 하면 단계적으로 설명해 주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다양한 프롬프트들을 여러분들이 한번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실습을 통해서 앞에 설명드렸던 내용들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는 ChatGPT와 함께 함수 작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트에는 A열에는 경유역의 수, B열에는 출발 시각이 들어있고요. 이때 도착 예정 시각을 C열에 구하고 싶습니다. 여기에는 경유역당 3분이 걸릴 때의 도착 예정 시각을 시간의 형태로 작성하기 위해서 엑셀 수식을 어떻게 작성해야 될지 프롬프트를 작성해 봤는데요. 저는 제가 작성한 프롬프트를 그대로 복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복사를 하고 ChatGPT에 한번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답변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산을 하는 방법이 설명이 되고 있습니다. 꽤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고 있는데요. 여기에 B의 2번 셀의 타임 함수를 이용해서 구할 수 있다는 설명이 나오게 됩니다. 자, 이때 카피 코드를 한 다음에 복사를 해서 엑셀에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붙이면 지금 9시라는 시각이 나오게 되고요. 나머지는 채우기를 해서 올바른 결과를 작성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함수를 작성해 보시면 되겠고요. 한 가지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여러분들 굉장히 어려워하시는 VLOOKUP 함수의 사용 예가 되겠습니다. 테이블이 이미 작성이 되어 있고요. 테이블에는 제품명과 제조사와 제품 가격이 입력되어 있습니다. 자, 이때 키보드에 해당하는 제품 가격을 찾기 위해서 VLOOKUP 함수를 사용해서 수식을 작성해 달라는 질문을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는데요. 이때 주의하실 것은 키보드에 대한 제품 가격 이외에도 아래쪽에 마우스로 이렇게 복사를 하기 위해서는 절대 참조가 필요한데요. 절대 참조까지 잘 해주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질문을 그대로 넣어봤고요. 자, 그러면 지금 이 경우에 VLOOKUP 함수를 작성을 했는데요. 절대 참조는 되지 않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두 번째 제가 주문을 분명히 했는데 그때그때 또 다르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럼 한번 다시 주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이블 범위는 자, 절대 참조로 지정을 해달라고 한번 요청을 해봤습니다. 네. 자, 그랬더니 테이블 범위에 절대 참조로 지정을 해준 것을 볼 수 있고요. 역시 카피를 한 다음에 한번 올바르게 구해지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키보드에 해당하는 제품 가격 4만원 제대로 나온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이것을 아래로 채우기를 하면 마우스의 가격이 구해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와 같이 함수를 작성할 때는 정확한 범위를 지정해서 질문을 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데이터 분석 부분이 되겠는데요. 지금 입력한 이 데이터들 통계청의 자료가 되겠는데요. 여기에서 여러 가지를 한 번에 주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B열에는 총 지수가 입력이 되어 있는데요. 총 지수는 내림차순으로 정렬을 해달라고 했고요. 그 다음에 D열의 신선식품 지수가 5 이상인 것만 필터링을 해달라고 했습니다. 근데 제가 실행을 해보니까 필터링을 자동으로 해지를 했기 때문에 필터링 모드 해지하지 말아달라고 요청을 했습니다. 이것을 VBA 코드로 작성해달라라고 설명을 적었는데요. 자, 한번 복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떻게 올바른 VBA 코드가 나올지 궁금한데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필터링 모드로 내림차순 정렬하고 필터링 설정하는 것까지 나온 것 같은데요. 일단은 한번 카피 코드를 이용해서 복사해 보도록 하겠고요. 그러면 여기에서는 이제 여러분 VBA 코드를 작성을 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제 엑셀의 개발 도구가 필요한데요. 이 화면과 같이 엑셀의 개발 도구가 없으신 분들은 파일 메뉴의 옵션이라는 메뉴로 들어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에 보시면 리본 사용자 지정이라는 메뉴가 있고요. 여기에서 보시면 기본 탭 안에 개발 도구라는 탭을 추가하실 수가 있습니다. 요거 체크하고 확인을 눌러주시면 상단에 개발 도구라는 탭이 만들어졌는데요. 여기에 이제 그 개발 도구 탭에 코드 그룹에 보시면 비주얼 베이직이라는 도구가 있습니다. 또는 단축키로 Alt F11을 누르시면 되겠는데요. 비주얼 베이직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아마 제가 작성을 해놨던 것 같은데 이건 지워보도록 하겠고요. 삽입에 보시면 모듈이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삽입의 모듈을 이용해서 이 VBA 코드는 모듈 안에 넣으실 수가 있는데요. 여기에 아까 복사한 코드를 그대로 붙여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붙여놓은 다음에 엑셀 창으로 돌아가서 실행하실 때는 개발 도구 탭에 코드 그룹에 매크로를 눌러주시면 Filter and Sort라는 이 매크로가 작성이 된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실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보시면 총 지수의 순서대로 내림차순 정렬이 된 것이 맞는 것 같고요. 그 다음 신선식품 지수가 5 이상인 것만 필터링이 된 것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잘 실행이 되는데요. 제가 아주 여러 번 반복을 해봤는데 사실 어떨 때는 올바른 결과가 나오지만 어떨 때는 제대로 된 결과가 나오지 않습니다. 그럴 때는 ChatGPT에게 올바른 결과가 아니니까 다시 코드를 작성해 달라고 요청을 하시면 새로운 코드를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 번 반복하실 수도 있다는 것 유의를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차트를 한번 작성해 보도록 하겠는데요. 같은 데이터를 이용해서 꺾은 선 그래프를 그리는 VBA 코드를 작성해 달라고 했고요. 제목도 연도별 소비자 물가 등락률로 작성해 달라라는 요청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는 제가 다음에 엑셀 자료로 라고 했기 때문에 자료를 줘야 되겠죠. 그럼 요 질문을 넣어보고요. 아래쪽에는 Shift Enter를 눌러서 요 자료도 그대로 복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복사를 해서 그대로 넣어봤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엔터를 눌러서 이제 꺾은선 그래프를 그리는 VBA 코드를 작성해 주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주 코드가 긴데요. 차트를 열심히 ChatGPT가 작성하고 있습니다. 아래쪽에 설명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자, 여기에서 카피 코드를 눌러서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삽입의 모듈을 이용해서 코드를 붙여보도록 하겠고요. 이때 좀 지금 만들어진 코드는 시트의 이름 같은 거는 나와 있지 않는데요. 어떤 경우에는 시트의 이름을 변경해야 되는 그런 코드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코드를 좀 살펴보실 필요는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저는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개발 도구 탭에 코드 그룹의 매크로를 누르고 여기 보시면 Create Line Chart가 있는데요. 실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래쪽에 보시면 연도별 소비자 물가 등락률이 나왔고요. 자, 이 부분에 지금 연도가 잘못 처리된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이와 같이 잘못될 경우들이 있습니다. 한번 다시 요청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설명을 X축에는 연도가 표시되어야 합니다. 다시 한번 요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ChatGPT는 정말 사과를 <laughs> 잘하는 것 같습니다. 죄송하다고 얘기하고 있는데요. 제가 주소도 한번 다시 살펴보고 작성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카피 코드를 이용해서 한번 넣어보도록 하고요. 주소가 맞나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지금 주소는 A의 1부터 F7까지인데요. 지금 여기 주소가 F7까지인데 좀 잘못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코드를 좀 한번 살펴보실 필요가 있겠고요. 한번 다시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잘 작성이 된 것 같죠. 제목을 연도별 소비자 물가 등락률이라고 되었고요. X축의 연도가 표시되고 각각의 지수들의 등락률이 잘 표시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실습하실 때는 또 저와는 다른 코드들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좀 확인을 하고 실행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실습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습 영상 잘 따라 하셨는지 궁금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마무리를 하기 위해서 이 앞으로의 엑셀이 어떻게 변하게 될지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사에서 엑셀 코파일럿이라는 기능을 앞으로 제공한다고 하는데요. 앞서 보셨던 것처럼 ChatGPT를 통해서 우리가 엑셀을 사용하면서 여러 가지 궁금증들을 해결할 수는 있지만 ChatGPT가 직접 엑셀 화면을 보면서 대답을 해줄 수 없는 점은 굉장히 아쉬운데요. 앞으로 제공되는 이 마이크로소프트사의 엑셀 코파일럿이 바로 그런 기능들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엑셀 코파일럿이라는 것은 ChatGPT 4를 기반으로 한 오피스 앱의 스마트 비서라고 할 수 있는데요. 엑셀뿐만 아니라 오피스 프로그램들, 그러니까 파워포인트나 뭐 워드 같은 프로그램에도 사용할 수 있는 서비스가 되겠습니다. 이것을 사용하게 되면 엑셀 화면 안에 코파일럿 창이 생기게 되고요. 여기에 자연어로 직접 질문하게 되면 코파일럿이 답변을 제공해 준다고 하고요. 사용자가 입력한 데이터를 직접 보면서 표나 차트를 추천해 줄 수도 있고 또 복잡한 수식이나 함수를 자동으로 작성해 줄 수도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자동 추세 분석 기능들도 제공이 된다고 하니까 굉장히 기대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럼 마이크로소프트사에서 발표한 엑셀 코파일럿에 대한 자료 화면을 잠시 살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Copilot in Excel helps you make sense of all your data. Say you need to analyze this quarter's sales results. You start by asking Copilot to analyze the data and give you three key trends. Within seconds, you've got what you need, but you want to drill in. You ask Copilot a follow-up question about one of the trends. Copilot creates a new sheet, giving you a sandbox to play in and helping you better understand what's happening. You ask Copilot to visualize what contributed to the decline in sales growth this period. Copilot adds a little color to make the problem jump off the page. Now you want to dig deeper and ask a follow-up question with a what-if scenario. Copilot not only answers your question, it creates a simple model.
And even asks if you want to learn more about what it did, with a step-by-step breakdown. Finally, you can ask it to create a graph of your projected model. Copilot in Excel turned a sea of data into clear insights and
ChatGPT를 활용하면서 엑셀의 작업들이 많이 편리해진 것은 사실이지만 이 AI가 우리의 작업들을 모두 대신해 주지는 않습니다. 분명한 것은 우리가 엑셀을 잘 알고 있어야만 AI에게 명령을 내릴 수도 있겠고 또 오류들을 찾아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우리는 열심히 공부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특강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